야, 재밌는 거 없냐?
우리 심심한데 분신사바 해볼래?
무슨 분신사바야.
어? 야, 재밌겠는데? 야, 쫄리냐?
아니거든.
조심해야 해. 이거 위험해.
왜? 뭐가?
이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. 무서워.
다 미신이야. 그냥 해보자.
하지만 조심해야 해. 중간에 펜을 놓치면 누군가는 죽어.
분신사바, 분신사바.
분신사바, 분신사바.
오셨나요?
어, 뭐야?
뭐야? 불이 왜 꺼졌지?
야, 하성이 어디 갔어?
아, 펜을 놓지 말랬잖아. 게임을 확실하게 끝마쳐야 해. 게임을 종료해도 될까요?
무엇을 원하시나요?
아!
야, 뭐야? 다 어디 갔어? 야, 펜 잡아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게임 끝났어.
뭐? 야, 무슨 말이야?
아직도 모르겠어?
아!